이래서 많지?
이게 많지 않아요. 세 스푼 들어간 거야, 세 스푼. 먹고 죽지 뭐. 우와. 라면.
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?
이렇게 반응이 좋다니.
맛있겠다.
이야, 진짜 해왔네.
진짜 반찬 같아.
만두.
맛있어요?
<laughs> 오늘은 <laughs> 전 굽는 중.
긴장됐어요? 왜냐면 아 근데 전이 너무 먹고 싶어.
와, 근데
자,
맛있어요. 아 뭔가를 했구나. 아니면 이 맛이 날 수가 없어.
더 간장 맛이 부족하면 좀 더 넣고.
헐, 비주얼 근데 대박이긴 하다.
일단은 먹어.
전이 너무 맛있다.
맛있어.
받았어요?
아니요? 이거 원래 여자가 남자한테 주는 날이잖아요.
그니까.
아, 아니요?
짬뽕 조금씩, 짬뽕 조금씩. 양.
양이 많은데요.
아니야, 진짜 안 많아, 정말. 밥은 진짜 코딱지만.